세상을 넘어 자신의 세계를 건국하라. 안녕하세요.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학생 홍보대사 건우건희입니다.
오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요청을 받은 건국대학교의 다양한 학과들의 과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과잠 리뷰를 맡은 이십일 기 어진,
이십이 기 채원건희입니다.
저희는 건건에서 환상의 케미를 자랑하는
찐자매 이에스에프피들입니다.
어우! 자, 저희 건건의 훈남 오빠들 두 명이 계단을 오르고 있네요. 어, 강의실을 가는 것처럼 보여요.
어, 딱 봐도 어깨가 축 처진 걸 보아하니 월요일 일 교시인가 봐요.
어, 여기서 천일건우의 터질 듯한 핏 감상하고 가실게요.
저희가 학우분들께 직접 빌린 과잠들이어서 사이즈 미스여도 귀엽게 봐주세요. 화요일은 소방방재융합학과와 스포츠건강학과의 과잠인데요. 각 학과의 특색이 묻어나는 과잠들이네요.
수양건이가 여기서 귀엽게 몸을 풀고 있네요. 오, 지금은 또 공놀이를 하는 중인가 보네요.
어, 공 맞는데 진심인 천일건우. 아, 수양이 공을 한 번을 안 받아주네요. 건국대 조현우 선수, 어, 아닌가요?
데이트하기 좋은 수요일, 청록색의 경영학과와 분홍색의 유아교육과가 만났는데요.
어, 둘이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? 음, 저희도 궁금해요.
천일건우 여기서 옷매무새를 왜 다듬죠? 아우, 잘 보이고 싶은가 봐요.
수줍은 수양건희.
천일건우의 어깨를 팡팡팡. 내가 다 부끄러워.
목요일은 팀플 컨셉의 룩, 쿠앤크 같은 식품학과, 시크한 곤색의 골프산업학과, 그리고 옐로우 포인트가 강조된 사회복지학과입니다.
어? 여기서 수양건이가 펜을 들었네요. 뭐 적고 있는 거예요? 잘 안 보이는데.
아, 식품학과 과잠 입어서 탄단지라고 적었대요.
이런 거마저 디테일한 우리 귀여운 수양건이.
풋풋한 이십삼 기의 대화를 방해하는 복학생 오빠 재질 우열건우.
함께 끼고 싶은가 봐요. 그나저나 유빈건이 똥머리 어떻게 묶는지 노하우 좀 물어봐야겠어요. 드디어 금요일이에요. 일명 불금룩. 도도시크의 all black인 과잠들로만 구성했는데요.
어머, 수양건이와 유빈건이 이번엔 학걸들로 변신. 팔색조의 매력이죠?
노란색 포인트를 준 경찰학과, 파란색 포인트를 준 생명공학과입니다. 어우, 자 이제 클럽으로 출발하는 건가요? <clears throat> 클럽? 사실은 본가에 간답니다.
하늘은 우중충한데 우리 학과 과잠을 입은 건이들은 빛이 나는걸요.
모든 학과의 과잠들이 너무너무 매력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는 소개를 맡은 어진건희,
채원건이였는데요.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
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
그럼 안녕!